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군과 반갑습니다.
S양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얘기했던 2탄입니다.
네, 2탄.
네, 2탄. 오늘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꼬치 종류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먼저 자이언트 프랑크 소세지입니다.
소시지. 요건 뭐예요?
이거는 도그킹 치즈. 도그킹 치즈.
도그킹 치즈. 맛있겠다.
네. 그리고 이거는 더 큰 순살 꼬치.
이거는 소떡소떡.
네, 소떡소떡 이렇게 해서 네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요거 이 소떡소떡은 이 소스를 같이 줍니다.
네.
네. 요건 따로 구매가 아니라 준다는 거.
네, 이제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먹어야 됩니다. 먹어야 됩니다.
네.
어떤 거부터 먹을까요?
치즈킹. 치즈킹 맞아?
도그킹입니다.
<laughs> 도그킹.
도그킹 치즈야.
도그킹 치즈. 하나, 둘, 셋! <laughs> 진짜 안 맞아, 우리.
<laughs> 다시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아니야, 그냥 해자.
알았어, 알았어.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탄산 음료까지 사왔어요. 저는 콜라, 오빠는 사이다로. 제 거는 1,400원 콜라고, 오빠랑 세원이 거는 <laughs> 1+1.
지는 좋은 거. 자, 그러면 이 도그킹 치즈 한번 먹어봅시다.
네. 네.
저희가 그 마이크를 또, 생생하게 또 전달을 하기 위해서.
네, 했어요. 네.
볼까?
먹어보겠습니다.
소리 잘 나게 이렇게 해서. 네. 네. 오, 바삭거려 아직도. 안에 체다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맛있어.
그리고 반죽 도우 이게 되게 쫀득쫀득해요. 그때 이게 진짜 맛있었어요.
말 그대로 겉바속촉이에요. 겉은 바삭한데 진짜 안에는 촉촉해요.
그거다 그거.
맛있어요.
자, 이번에 뭐 먹을까요?
소시지.
아, 좋아요.
네, 소시지.
이게 또 여기서 비교해볼 만한 게 이 도그킹 치즈도 안에 소시지가 있었단 말이야.
네, 네.
근데 이건 소시지만 있기 때문에 과연 이건 조금 더 소시지가 더 맛있는지 그걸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으니까.
그렇지. 그거 중요하지. 일단, 칼집이 잘 나 있어, 이렇게. 이거를 공장에서 찍는 건가, 이렇게?
그치, 그치. 이렇게 와요. 이렇게 옵니다. 본연의 맛을 먹어요. 또 그냥 먹는데 아주 그냥 정신.
아! 난
자, 먹어보겠습니다.
찍었네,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응. 어우, 소리 봐.
음? 맛있어.
왜?
이거랑 차원이 달라.
그렇겠지, 아무래도. 자.
이게 쉽게 말하면 도그킹 치즈 소세지랑 이 소세지 차이가 확 나.
네. 확 나. 차이가 확 나고 이게 조금 더 품질이 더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그 도그킹 치즈에는 좀 고기가 덜 들어간 느낌? 이거는 진짜 여기 몰빵한 느낌.
몰빵 진짜 이 본연의 그 뭔가. 근데 난 하나 아쉬운 게 머스타드 소스도 있었으면 참 좋겠다. 그건 안 시켜요?
아, 머스타드.
머스타드 필요 없다. 겨자다.
진짜?
진짜 맛있다.
일단 오늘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한 또 2탄이니까 요거 양념치킨 한번 살짝 찍어서 먹어볼게요.
난 sweet.
근데 진짜 소세지가 탄탄하다.
아니 이게 탄탄하다는 거를 직접 한번 먹어보세요. 진짜 탄탄함이 느껴져요.
아, 이거는 맛있다.
맛있다.
왜 많잖아요. 2+1 하고 이러는 꼬치 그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는 거. 그거랑은 확실히 달라요. 왜냐면 이거는 튀겼으니까.
아, 튀겼구나.
확실히 튀긴 거랑, 그럼 튀기지 이걸.
난 몰랐어.
<laughs> 입에 좀 묻힌 것 좀 이렇게 좀, 아, 됐어.
아, 본연이 최고지. 오리지널이 최고지.
일단은 막 짜지도 않고 너무 싱겁지도 않고 딱 적당한 듯 합니다.
근데 우리가 먹는데 공기청정기가 나쁨으로 바뀌었어요. 이건 다 먹어도 돼요?
다 먹었잖아. <laughs> 근데 이거, 응? 이거 좀 매력 있네, 겨자가.
아, 그치. 겨자 매력 있어.
먹고 나니까.
근데 겨자만 찍게 못 찍게 돼.
잘 어울리네. 자, 소세지까지 클리어.
뭔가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소떡소떡을 한번 먹어봅시다. 소떡소떡 뭐 다 잘 아시잖아요. 아유, 종이가 붙어있네, 여기. 여기 어떻게 한 거야?
근데 아까 종이에서 뜯었어.
자, 비주얼 뭐 다 아시죠? 이영자 씨가 한때 휴게소, 소떡소떡 안성 휴게소일 거야, 아마.
네, 안성역에서 맞아요.
이 같이 드리는 소떡소떡 소스를 뿌려서요. 어우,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흘러가지고. 어우, 이렇게.
보여드려? 이렇게 보여드릴까?
그럴까요? 아, 이거 소스 없으면 솔직히 이거는 맛없지.
그리고 이영자 씨가 꼭 같이 이 소세지랑 떡이랑 같이 먹어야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렇지. 그게 포인트지.
네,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이렇게 먹어야 돼요? 아니면 이렇게 두 개 다 먹어야 돼요?
아, 이제 한 방에 먹어야지. 네 스타일이지, 그게. 그치. 어때?
<laughs> 아, 너무 크게 웃지 마. 이빨에 소스 다 묻었어.
맛있는데 이 소스가 문제야.
왜?
조금 더 꾸덕꾸덕했으면 좋겠어요.
아, 소스가 너무, 너무 흘러? 아, 이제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나 이거 하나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그리고 살짝 매콤해서.
아, 이거 나 이거 목젖 찔리면 어떡하지?
그죠? 좀 꾸덕꾸덕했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 소스에 올리고당을 조금 넣어서 조리를 해가지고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먹으면 참 맛있겠지?
백종원이야? <laughs> 아유, 미세먼지가 맞나?
<laughs> 미세먼지 93이에요.
엄청 세네. 엄청 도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요게 사실 우리 효자 품목입니다.
저는 이것만 먹어봤어요.
제일 많이 나가요, 이게. 다섯 알 들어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많이 들어갔네, 이 정도면.
네, 요거 일단 그냥 이 본연의 맛부터.
본연이면? 아, 싫은데?
아, 그럼 찍어 먹어.
<laughs> 그래. 난 양념. 무조건 맛있지.
엄청 눅눅할 줄 알았거든? 아, 완전 바삭바삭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바삭, 바삭!
또 시작이야.
<laughs> 찍어서 먹을까?
바삭!
나는 이번에 칠리. 소리 들리지?
들려.
바삭한 느낌. 이거는 기본이야.
이거는 뭐. 근데 이제 솔직히 전 항상 이걸 보면서 저 혼자 먹을 때는 그런데 같이 먹을 때는 요거를 이렇게 닭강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먹고 싶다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 S양이 이번에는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네.
그래서 순살꼬치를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닭강정처럼 조리를 해서, 네, 그러면 한번 간단하게 조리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시죠. 아, 안 해?
하나, 둘, 셋. 오, 좋아.
<laughs> 뭐 하는 짓이야? 흘린다 이제.
아, 캡처하라고? 아! 이거 감기약 맛나, 애기 감기약.
자, 만들어봤습니다. 아, 이게 진짜 맛있겠다. 아, 이거 good idea. 그 닭강정 소스가 따로 팔아요.
네.
싸던데? 3,000원?
괜찮네.
네. 500g.
네.
자, 이렇게 해서 동생이 또 잣까지, 네, 이렇게 발음 잘해야 돼요.
네.
네.
잣.
<laughs> 그렇게 왜 끌어? 잣! 이렇게 하지 말고.
잣! 잣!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우리 가게에서 제일 잘 나가는 거. 오늘 또 아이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사실 저희 이거 처음 먹어봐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이거 예전에 어렸을 때 감기 걸려서 병원 가면 먹는 그런 시럽약.
아, 부루펜 같은 거.
코뚜 같은 거.
코또. <laughs> 코또.
네.
이거는 그거. 그 소다 아이스크림 있지 왜.
아, 나 그거 진짜 싫어해요.
쭈쭈바. 쭈쭈바.
예, 알아요.
그거 녹여놓은 맛.
안 먹어요.
자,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그럴싸하다 근데 이거.
야, 이건 뭐, 이건, 야, 씨, 이거 무조건 해 먹어야 되는 비주얼이에요? 한 입 먹으면 소리 안 날까?
아, 넣었다.
<laughs> 닭강정이다, 진짜. 그냥.
솔직히 닭강정은 이 튀김옷이 좀 얇거든?
그거 얘기하려고 하긴 했어. 이건 좀 두껍긴 두꺼워.
닭강정을 먹기엔 좀 두꺼워, 솔직히.
그냥 치킨이에요. 양념치킨. 순살.
어쩔 수 없는 게 원래 꼬치로 나온 거니까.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해 먹어본 거잖아.
근데 해먹어 볼만 하다.
나쁘진 않아요. 아, 이게 근데 애들이 왜 좋아하지? <laughs>
나도 어렸을 때 뭐 이런 거 좋아했겠지만.
대박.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꼬치류 4가지 종류를 한번 먹어봤고요.
네.
오늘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laughs> 애들한테는 이 꼬치가 좀 저렴하고.
간편하게 먹기에는 괜찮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근데 전 솔직히 저거 뭐야. 도그킹? 도그킹 치즈? 저거 진짜 꼭.
저도 도그킹 치즈랑 오늘 그 소세지 솔직히 두 개는 합격이에요.
나 다음부터는 저거 진짜 자주 사 먹으려고요.
저희 조금 최대한 자주 올리려고 노력하니까요. 많이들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처럼 계속해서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할까요?
지금까지 지군과
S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와우.
<laughs>
<laughs> 이게 요즘에 완전 대세 뭐.
대세래?